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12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1경기 창원LG vs KT소닉붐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아시아쿼터 칼 타마요는 필리핀 미래로 불릴 만큼 공수에 걸쳐 높은 완성도와 BQ를 지니고 있는 선수라는 것을 증명했고 유기상, 양준석이 두경민의 결장 공백을 최소화하며 백코트 싸움에서 힘을 냈던 상황. 또한 전성현의 부활도 반가운 소식이 되었던 승리의 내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3연승 흐름 속에 6승 4패 성적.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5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고른 활약을 보여준 경기. 박준영이 승부처에 힘을 보태는 가운데 문정현이 팀을 위한 꾸준히를 해냈던 상황. 또한 최진광이 3경기 연속팀의 새로운 활력소가 되어줬으며 하윤기도 출전 시간을 늘려가며 높이 싸움에서 힘이 돼줬던 승리의 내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5승 6패 성적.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창원LG 승. 다음날 홈에서 원주DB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창원LG이고 상대전 5연패를 당하고 있지만 올 시즌 1, 2차전 모두 아셈 마레이가 결장한 경기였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창원LG는 골밑 수비와 리바운드, 스크린과 패스 등 컨트롤 타워가 되는 아셈 마레이가 부상에서 돌아와서 컨디션을 끌어올리면서 6연승의 상승세를 만들어냈다. 창원LG가 리바운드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승부처에 한 발 앞서 나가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이 경기 한국가스공사 vs 고양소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앤드류 니콜슨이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고 마지막까지 집중력이 올라오지 않았던 상황. 또한 페인트존 안에서 상대 외국인 선수가 너무 쉽게 볼을 잡는 것을 허락했던 것이 문제가 되었던 패배의 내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2연패 흐름 속에 7승 5패 성적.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이정현의 공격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돌격대장 이재도의 역할 분담도 좋았던 상황. 또한 팀을 위한 꾸준히를 해냈던 정희재와 최승욱의 모습도 인상적이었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5연패 흐름 속에 3승 6패 성적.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한국가스공사 승. 경기력에 기복이 심하게 나타나고 있는 대구 한국가스공사이지만 고양 소노를 상대로는 3점슛 1위 평균 17개 팀의 위력을 선보였고 고양 소노는 다음날 원정에서 모비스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한다.
3경기 안양정관장 vs 서울삼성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국가대표 가드 변준형이 부상으로 결장한 가운데 백코트 싸움에서 부족함을 보였던 경기. 3점 슛과 턴오버 싸움에서 부족함을 보였고 상대의 빠른 공격을 제어하지 못했으며 높이 싸움에서도 밀렸던 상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2연패 흐름 속에 5승 6패 성적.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마커스 데릭슨과 발목 부상에서 돌아온 이원석과 분전했지만 이날 경기에서 야투 난조를 보인 이정현 대신 2대2 플레이에서 공격의 실마리를 풀어주는 선수가 나오지 않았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4연패 흐름 속에 4승 8패 성적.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서울 삼성 승 코비 코번 없이 2차전에서 안양 정관장을 꺾었던 서울 삼성이었다. 또한 안양 정관장은 백코트 에이스 변준형이 부상이다. 4경기 흥국생명 vs GS칼텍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범실 결과 김연경이 분전했지만 아포짓 스파이커 투트쿠의 결장 속에 팀 범실이 많았던 한 경기. 김연경의 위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중앙에서 상대 블로킹을 흔들 수 있어야 하는데 세터와의 속공 호흡이 좋지 않았던 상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7승 1패 성적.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분전했지만 지젤 실바가 후위로 빠졌을 때 와일러의 공백으로 전위에서 하이볼 처리 능력이 떨어졌던 경기. 낮은 사이드 블로킹의 높이가 문제가 되면서 블로킹 득점이 나오지 않았고 김지원 세터의 안정감이 부족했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6연패 흐름 속에 1승 8패 성적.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GS칼텍스 승 흥국생명은 투트쿠가 부상이다. 아시아쿼터 선수 피치는 미들블로커 이기에 날개 공격에서 김연경과 공격의 비중을 나눌 선수가 없다. 또한 정윤주도 손가락 부상을 당한 상황. 정윤주가 출전은 하겠지만 최은지, 문지훈, 박수현 등 교체 자원은 올 시즌 출전 비중이 크지 않았던 만큼 큰 힘이 되어주지 못할 것이다. 5경기 OK저축은행 vs 현대캐피탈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송희채를 제외하고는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으며 2세트 듀스 접전에서 세트를 내준 이후 에는 무너지는 현상이 나타난 경기. 크리스의 침묵과 3세트는 웜업존으로 밀려난 아시아쿼터 장빙롱의 기복의 상대 연타 공격에 대한 수비에 아쉬움이 나타난 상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2연패 흐름 속에 2승 6패 성적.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상대 블로킹 위에서 타점을 잡은 레오가 승부처의 해결사가 되었고 트리플 크라운을 기록한 토종 에이스 허수봉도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경기. 중앙에서 속공과 날선 블로킹 감각을 보여준 최민호, 정태준의 지원 사격도 나왔으며 황승빈 세터의 토스도 안정감이 있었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8승 무패 성적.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현대캐피탈 승 원정에서 패배가 없으며 시즌 8연승의 상승세를 만들어낸 현대캐피탈은 승부처의 서브가 강하게 잘 들어갔으며 수비에 성공한 이후 반격에 의한 득점도 많이 나왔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